야, 그럼요. 아, 좋아. 아, 또 에어컨이 또 지랄같이 또 이렇게 나오네.
온도를 좀 높일까?
얘는 그런 거 없어요. 운동장인데 여기.
<laughs> 같은 기도원 안에서 돌 뻔했네.
<laughs> 또 여리고성처럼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주차장 갔다. 어?
<laughs> 미쳐버리겠네.
와, 이거 뭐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우리 인생입니까? 이게 뭡니까? 이렇게 안 보여. 와, 장난 아니다. 쌍라이트 켜야겠다.
이거 쌍라이트 어떻게 켜요?
예?
쌍라이트 어떻게 켜요?
킨 건가요? 그거 킨 거 같은데?
이렇게, 아, 이게 된 건가? 한번 누르면 되는 거구나.
어떻게 했다고 다시 알려줘봐.
뒤로 누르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해제되고.
오케이.
오, 5년째 됐는데.
차를 5년 운전했는데 쌍라이트 지금 알면
주의 은혜로 운전했다.
아, 운전했다는 거지. 이때까지 뭐 고속도로는 그냥 막 달렸다.
이러다 앞에 사람 있으면 어떡해?
아니, 서 있으면 어떡해. 고개 숙이고.
이와.
아, 미쳐버리겠다, 주여.
이렇게 막 손잡고.
하지마, 사랑아. 개를 때리는 게 아니라 널 때릴 수 있어. <laughs> 너무 무서워서.
그난 개를 때려. 제가 씨.
왼쪽. 오른쪽인가?
오른쪽.
그래. 내비에 그렇게 오른쪽에 되는데 왼쪽은 뭐야? 네가 무서운 얘기해서 그래. 자, 강원도 고성으로 지금 여기는 강화도, 경기도 강화도인데 지금 저희가 지금 새벽 3시 57분인데 저희가 지금 강원도 고성으로 출발합니다. 이 정도는 거의 뭐 연예인들 행사 스케줄이죠.
월천 찍어야지 이러면.
아, 그럼요. 이 정도 월천 직접 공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치? 무슨 소리야 또 이건.
이제 갑니다. 아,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감사하네요. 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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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
와, 이렇게 아 붙여줘야 돼. 와, 살벌하다 얼굴 진짜. 와.
이래도 돼요 여자애들이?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약 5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애들이 들어갔을 때 좋다.
여자라는 거에 감사해요.
아, 한 1시간 잤나 보다.
아,
아, 잘 자더라.
저 그리고 얼마 안 있다 바로 잤죠.
응, 아, 그럼요. 정말 얼마 안 있다가. 진짜.
또 쎄쎄거렸어.
쎄. 불안한 거 알지? 옆 사람이 계속 쌕쌕거리면. <laughs> 나 자야 되는데.
쟤 잠들었구나.
어. 아, 쟤 잤네. 나 자야 되는데. 아, 약을 먹었는데도 못 자면 어떡해. 얜 약을 안 먹었는데도 잘 자는데. 아, 그 초조함 알지 또.
아, 알지. 시간은 가고.
근데 시간을 안 봤어. 괜히 더 초조하니까 지금.
맞아, 맞아.
한 1시간 잔 것 같아.
아, 불안해.
약 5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맛밥 먹을까요? 아, 언니 별로 아침 안 먹지.
지금 꺼내? 지금 먹지 말자.
응.
아직 얘도 윤희가 쉬고 있어, 아직. <laughs> 윤선아.
그래. 아, 부러워.
얘도 조금 휴식이 필요해.
응.
약 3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양심상.
가면 또 아침 먹을 거니까.
와, 이 길 위에 우리밖에 없어.
아니, 근데 예쁘다.
진짜. 또 가로등 잘 켜있네.
우리 나비야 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다니면서 진짜 하나님 주시는 진짜 이렇게 사역비를 받으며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여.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나가서 보고 있으니까
주여. 너희도 정말
진짜 잘해라.
잘해라. 잘 커라.
그래. 정말 이 밤에 나가서 돈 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로. 아, 피곤하다.
그냥 아예 하이패스 다 지나고 올라올 때 할까요?
추적당하는 건 아니지. 강의하고 있는데 삐뿌삐뿌 오는 건 아니지.
악생이, 무지개다! 언니, 여기 정면에, 산에.
어디 어디?
보여요? 산에 이렇게 습초 뒤에 저거. 안 보여요? 무지개, 무지개. 여기 가운데.
카드가 없습니다.
흐릿하게.
아, 안 보여. 어, 보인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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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이죠? 웬일이야.
어머.
어머, 구름 봐. 어머, 감동이다. 무지개가 웬 말이야?
어, 이거 안 보인다. 이거 안 보이지?
왜 보여요? 안경을 어지럽게도 맞췄는데 왜 안 보이지?
아, <laughs> 아니, 어머 너무 예쁘다. 저 구름도 너무 예쁘다.
대박. 순두부촌이다. 고성의 순두부가 유명한.
은선이 너무 멋진데?
장난 아니죠? 나 아까 이거 보고 진짜 너무 막 소름 돋았다니까? 그림 같죠? 딱 터널 지났는데 저기다.
전방에 차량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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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지개 나 몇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
어머, 어떡해. 어머, 진짜 이거 담고 싶다. 진짜. 구름 봐.
아니 왜 무지개가 뜨지?
그니까.
말도 안 돼. 무지개란 말이 웬 말에 써보는 거야? 와, 진짜 어떡해?
와, 근데 오늘 진짜 되게 기분 좋다, 하루가.
계속 있어.
신기해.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공간 고성입니다.
야, 빗방울이 온 거 다녀.
<gasps>
어머, 어떻게. 아니, 근데 이 숙소랑 느낌이 약간 다르다.
그니까.
저쪽 어떡해? 여기 많이 뭐 본 거 같아. 저기 또 뭐야? 아, 일섬 설악콘도구나, 저기가. 아, 영상 찍고 있었지.
대박이다. 와, 무지개가 웬 말이야. 이 아침에 저 구름, <gasps> 구름 봐.
저기 오른쪽 장난 아니다. 와, 저 뭐야?
대박이죠? 완전 진짜.
약 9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 장수가. 이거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좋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온천 있나 보다.
나 저기서 설악권 저기 은선아. 왜 저기서 언제 잤어? 우선 왼쪽 어떡해?
저기 대박 비싸겠다.
와, 아직도 있어?
무지개 어떡해. 어. 저 아직도 있어.
어머, 어떡해?
대박이다. 저 뒤에 구름 어떡해.
살짝 비가 왔었나? 아니면 저, 어머, 어떡해, 아직도 있어. 못 살아.
진짜 대박이다.
어머, 나 몇십 년 만에 봐, 무지개를 진짜.
진짜.
어머.
웬일이야. 옆에 차 놀래라.
아, 저기 진짜 비싸겠다. 근데 저기 언제 갔어?
애들이랑? 애기 때?
아, 몰라. 그런가?
아, 와, 근데 저 산이 설악산인가? 아니죠?
아니, 청정 고성은, 청정 고성은 맞네. 청정 고성이네.
대박이다. 아, 좋다.
아,
와, 정말 저거 웬 말이야.
아,
세계 잼버리 출연원이래. 잼버리 대순진리 왜?
응,
와. 대순진리.
응.
저렇게 있어? 간판이?
부자다. 그치, 그치, 그치. 좋겠다. 아, 저기 진짜 view 예쁘다. 와, 너무 말도 안 돼.
대박이다, 진짜.
아, 근데 그 산 뭐야? 뭔 산이지?
저기 리조트에서 자는 사람들은
저기 설악산 그 산맥으로.
난 그게 너무 좋았는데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일까 생각했어. 1년 내내 해수욕장 근처에 우리 집이 <laughs> 나가면 바로 해수욕장이고 어떤 느낌일까?
음, 맞아. 나도 그렇게는 안 살아봤으니까.
사람들은 저렇게 놀러 오는데 나는 우리 집이야. 설마 지금 여기서 좌회전인가?
이 신호가 어디에 있어?
여기 1km 남았어. 제대로 온 거 맞겠지? 얘가 중간에 완전 길을 못 찾아가지고. 오케이.
맞네, 1km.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응, 맞아.
꺼져.
이곳이라 그랬겠지.
3시간이네, 3시간. 그래, 아까 그 우리가 네이버로 쳐보고 온 게 맞네.
응. 얘가 좀 이렇게 잡은 것 같아. 길을 못 찾아가지고. 얘가 새로 제가 갑자기 얘가 톨게이트가 있대요. 직진을 했는데 너무 약간 쐐길 같은 느낌. 그렇게 그때부터 얘가 길을 못 찾았어.
어, 아, 그 업데이트를 했었어야 되네.
주유하기 전 바로 거기서부터. 거기서부터 얘가 길을 못 찾더라. 근데 거기가 왠지 새로 생긴 길인 것 같아. 터널도 많고 터널이 22km.
음. 와, 터널 20km면 내 옛날 시골 동네는 양산까지 한 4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laughs> 6km였거든. 물금에서 양산이 6km인데 4, 6이 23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니니?
그치 그치.
터널이? 터널 4번 왔다 갔다 말이 되냐, 그게?
아, 웃겨.
야, 그 6km 가는 것도 멀미를 얼마나 했었는데? 말도 안 돼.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어.
그니까. 아이고, 경운기 나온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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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 어머, 양촌이, 양촌이.
아, 좋다.
전원일기 어떻게 빠밤, 빠밤.
일용애미야.
어머, 어머, 은선아, 어떡할 거야? 아, 애들 멀리서 수련회를 해. 아,
700m 앞에 다 왔어.
너무 일찍 가면 수련회 중인데 가는 거 아니니? 한 시간만 차에 있어야 되나?
좀 준비하고 좀 쉬다가.
어, 음.
밥을 몇 시에 먹는데요?
이제 내려면 이제 카톡 한번 해보려고.
한
7시에는 안 먹을 것 같아. 왜냐면 대부분 큐티니까.
8시? 어.
어머, 차 좋음이란다. 세워됐으면 이렇게 세워놓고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와, 대박이다. 저기 아까 우리도 봐봐. 어, 캄보디아 갔네.
보라봐. 아,
어, 교회다.
보라보.
근데 십자가 반 잘렸어.
어머.
아, 교회 망했나 보다.
아, 그렇다고 그 잘라놨어.
아, 수양관인데? 어머, 저기다.
어, 여기 있다, 진짜.
그죠?
응.
망했대. 어머, 들어가도 되나?
그렇게 많이 떼도 돼요? 이건 그 집이야? 이게 같은 데인가?
그런 거 같아.
음. 좋다, 은손아, 저 앞에 잔디 봐라. 울려 가자.
이게 숙소 같아. 이렇게 다 연결돼 있네.
안녕하세요. 어.
헉, 너무 좋다.
은손아, 우리 방향을 바꾸자. 다 백해.
이쪽으로?
어. 은손아, 저 펜션 어떡해?
와, 씨. 위드엘 아니죠, 여기?
<laughs> 위디엘은 산속. 여긴 안 산속.
야, 너무 많은가 봐, 소나무 씨.
아씨, 안 보이네. 어씨. 이거 은선아, 온수풀도 있어.
어? 어머 어머. 여기 뭐야? 돈이 많은가 봐.
아, 수고하셨습니다.
도착.
아, 시간 됐다.
아, 안전빵.
아, 고생했어요. 아, 은선이 3시간 동안.
아,
갈 때 언니 갈게요. 아.
어. 중간에 졸렸어요.
깨웠어야 되는데 도착하고 나서 졸렸다 그러면 불안하네.
누가 나 운전하는데 불안하다 했어. 이렇게 <laughs> 편안히 자는데.
잠.
이제 찍고 있어.
응, 다행이다. 또 들어가서
나 엄마 어디 가냐고.
엄마는 돈 벌러 가지, 선거들에. 불 따러.
이렇게 찍어.
웃다! 웃다!
정도면 딱딱거리네.
그거를 언어로 표현하고 웃다!
지겨. 먹구름 올라오네.
여기 봐봐, 근데.
너무 좋다.
아, 얘들 수련회 진짜 좋은 데 사네.
그래.
아, 좋겠다. 이런 수련회장에 있어서. 아, 우리 이런 데서 그거 사찰 그거 할 수 있는데. <laughs> 그치, 선아?
개 몇 마리 키우면서.
응, 고양이랑.
왔다 시내 왔다 갔다 거리면서 한 번씩.
아, 나 좋다. 화진포 해수욕장 갔다가.
아, 너무 좋지.
아, 나 화진포에서 그 사건이 났었던 것 같은데, 나 혼자 속초 가서.
입술 이렇게 하네.
갑자기 또 생각 확 나네, 또.
생각나네.
아, 왜 화진포를 내가 안 하 싶었네. 내가 화진포를 알 리가 없거든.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또 갑자기. 아, 열받아, 씨.
고판에 뭐가 많네.
아, 스트레스 받아. 내가 진짜 속초에서 내가 만나게서 고생이 그게 없었네. 고속버스 터미널이. 내가 속초까지 지하철 탔거든. 집에 가서 얼마나 울었는데 내가 진짜.
아, 속상해.
고속버스 안에서 얼마나 울었는지야. 혼자서 영화 같은 상상 다 하면서 집에 가 있으면 나보다 먼저 와 있을 거야.
어.
난 그냥 지하철 타고 갔으니까.
응.
개뿔씨 그 다음날 실컷 놀고. 아, 나 생각해보면 나도 상처 많은 사람이야. 아, 그래서 내가 지금 화진포도 확 기억났어.
확 기억나.
내가 화진포를 왜 안 와 싶던데.
아무리 송혜교가 거기서 죽었어도 화진포를 알 순 없거든.
그러니까 내가 왜 화진포를 안 와? 그래서 내가 가을 동안 정말 재밌게 보긴 했지만, 아, 이 생각 확 나네.
<laughs> 로션 바르다 갑자기 생각났어.
아, 열받아, 씨. 아, 갑자기 생각 확 나네, 정말. 스치듯. 아, 열받아. 그래서 일송 콘도도 기억나는 거야. 이제 생각해보니까.
어.
아, 나 씨. 아, 열받아. 아, 짜증나.
화업, 화업, 화업.
아, 아,
<laughs> 화업해야 돼. 화업.
아, 진짜 다들 아주 씨. 아우, 아우, 나는 이게 참 바르는 게 너무 싫다, 은선아. 난 진짜 이게 바르는 게 너무 마음이 어렵다, 은선아. 생각만 해도 답답하다, 얼굴이. 숨을 못 쉬는 것 같아.
아니면 크림 드릴까요, 그냥?
그게 뭐야?
미백 크림?
그래, 한번 줘봐봐. 미백이랑 이건 다르지 않아?
근데 약간 톤업이니까.
그 옛날 송혜교 건데 그거야?
송혜교 거?
그 왜 너 언니랑 샀다 온 거. 이렇게 하얀데?
어.
톤업 크림이요?
너 그때 왜 홈쇼핑 보고 샀다는 거.
아, 진작 있었죠, 그거는.
아, 진짜? 그 많은 걸?
응. 응.
아, 그 양 엄청 많았잖아.
진작 있었죠. 김태희 거.
그니까.
응, 진작 있었지.
진짜?
응, 조통.
어?
언니 안 써가지고 오히려 내가 다 쓰고. 작년 무슨 아, 여기가
어. 같이?
여러 개인가? 동이? 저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이름이 좀 다 달라요. 뭐 레이디 플레이스 약간 뭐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몇 개가 왔나 보다. 은수아, 이건 된 거 맞아?
이건 약간 토너 같은 거 같은데. 어.
통합돼서?
됐어. 어.
물어볼 거나 저분한테. 딴 데 있으면 큰일 나는데. 아, 얘는 왜 이걸 안 봐?
아, 렌즈 안 끼니까 그치.
그래, 가더니 운전할 거니까.
주님만 주님만 찬양하리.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토너?
응.
그죠?
응. 나 보는 내가 너무 어색하니까.
근데 많이 어색하진 않아요.
그죠? 아, 난 내가 너무 어색해.
어.
잠깐. 아, 귀찮아. <laughs> 어떡해.
오늘 머리 묶어야겠다. 오늘.
안 묶어야지.
응. 근데 약간 붉은기가 돈다. <laughs>
정국 마지막 가는 길은
들리는 거 아닌가?
이런 복고풍 오빠 범죄자 있잖아. 알지? 이런 범죄자 있잖아.
근데 여기 돈 많은 거 봐. 얼마나 줬어?
아, 야, 바람이 비 오는 바람이다.
그러니까. 넘어오네.
응.
해수욕장 가야 되는데.
아, 갑자기 화진포 확 가기 싫어.
하지?
화진포 확 가기 싫어. 아이씨, 열받아. 진짜 어이가 없었어. 아, 진짜. 아, 흥일 전망대랑 너무 무슨 약간 뭐 저거 이런 그런 것들이 너무 낯이 익었어.
어.
저게 왜 낯이 익나. 아, 머리 묶으면 너무 또 어쩔 수 없어 이제. 나 또 잠 못 자서 배 가스, 그 가스 찬다.
음.
참을 뭐 네 앞에서 못 잤다 말하기 뭐한데. 됐어? 안 되면 어쩔 거야. <laughs> 지금 와서 뭐 안 되면 어쩔 거야. 아, 나 생기 잠 갈고 왔으면 좋겠는데.
어. 내가 옛날에 방구를 너무 안 껴서 방구에서 냄새가 많이 난 것 같아. 괜찮아.
한 번 낄 때.
어.
난 방구 냄새 안 나는데.
그러니까 나도 진짜 잘 안 난단 말이야.
응. 응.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알았어. 계속 껴대니까.
그니까. 썩어있지 않다.
어.
모여있지 않다.
나 근데 한 번 끼면 냄새 엄청 났거든? 나 이제 알겠어.
음.
나 지금도 방구 계속 냄새가 나잖아.
음. 참다가 끼니까.
계속 방구 꼈다가.
응. 아우, 속방구 생각만 해도 싫어.
응. 속트름처럼 다시 들어가.
아, 그거 진짜 배 아픈데.
다시 들어가.
아, 나 그거 너무 싫어.
와, 강사 이거 짧은 바지 입고 들어가면 진짜 대박이겠다.
주의 품으신 계획.
안녕하세요.
같이 만나. 이게 저 교회 주니까.
청소년 무슨 났던 것 같은데.
저거 청년의 부다.
응. 아, 그래?
쟤네는 청년이다. 청소년부 같은데?